민규 오빠가 에스쿱스 오빠 보고 여덟 살이라고 하던데 에스쿱스 오빠가 보기에는 민규 오빠는 몇 살 같나요?
아, 맞죠. 예.
그리고 둘이 자주 다투던데 안 다투는 날도 있나요?
음, 아, 둘이 자주 다투시는 옆 옆에 이렇게 나란히 사이좋게 앉으셨는데, 어, 네네네,
음, 네. 제가 두 살 어리거든요. 근데 가끔 형이 정말 귀여운 장난을 해요.
네,
그래서 제가 그때 막 나 여덟 살이냐? 막 이랬는데 그래 여덟 살이다! 막 이러면서, 이러면서 싸운 적이 한 번 있거든요. 그 생방송 라이브 중에.
어, 라이브 중에, 어,
네. 그래서 그 때문에 질문하시는 것 같은데 몇 살 같아요 제가?
음. 뭐 <clears throat> 똑같지 않을까요? 비슷하니까 싸우겠죠.
그치, 그 그건 맞죠.
아, 비슷하니까 싸우겠죠. 뭐 한 여덟 살, 일곱 살 되지 않을까?
음,
여덟, 여덟 아홉 살 해주시죠.
알겠어, 여덟, 아홉 살로 해줄게.
여덟 아홉 살
감사합니다.
음.
<laughs> 네, 뭐 좋네요.
비슷하네요. 네, 초일.
그러니까 이렇게 싸워요 지금. 네.
어,
옛날 생각도 나고 아직 어려서 그래. <laughs> 넘어가자는 거예요.
음.
<laughs> 빨리 다음 질문 읽어보세요.
자, 버논 씨.